이제 물을 좀 부어야 돼.
저 새로.
예. 이렇게 드시고 나면은 속이 좀 부딪히고 하세요?
이 정도 되어서는 약간만 안 좋지. 그런데 이보단 더 독하면 저녁에 잠 못 자지.
아유, 안 돼. 배가 아프죠? 막 뭉치죠?
그래.
그게 저게 위장 안 좋은 사람은 속이 뭉치더라고.
몸이 부대껴서 엎치락 뒤치락 저녁에 잠 못 자.
아유, 안 돼요. 그리고 이거 드시고 조금 한 바퀴 돌다 주무시면 좋죠.
돌아갖고 되도 안 해.
<laughs> 그 머리 자르러 여기 화면을 가시는 거예요?
그러지.
아, 걸어가세요? 누가 태워주시나?
걸어가지. 갈 적에는 걸어가고 올 적에 올라올 때는 좀 힘드니까 택시를 타고 오지.
예. 아, 나도 아까 올라오다 보니까 이거 어떻게 걸어 다니실까 했더니 택시 타시는구나.
택시 타고 오지.
그거 없나? 그거 이렇게 시에서 주는 그거 택시비 나오는 거?
그놈 가지고 타고 다녀.
아, 그걸 부를 순 없구나.
카드를 줘.
아, 그것도 한 900원인가 뭐 이렇게 내시더라고요.
그 카드 갖고 타고 다니지. 어?
900원인가? 이렇게 900원 정도 내시더라고요.
1,000원.
아, 1,000원이에요?
그 편리하게 됐어.
이발도 이렇게 이발 카드가 있잖아요. 이발 카드가 나와서 그걸로 이제 계산하시고.
그래, 이발,
거기 한 1년에 12만 원인가?
1년에 12만 원 나와.
그 카드 있으시죠? 아, 그거 쓰셔야 돼요. 아, 여기 이발소에서 그걸 받아주세요?
그럼.
받아줘야죠. 그렇게 해주신데.
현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
얘는 얼마 받으세요, 이발분에?
미장원에서는 15,000원.
아이고야. 15,000원 하는구나. 이발소는?
이발소에서는 그전에 18,000원 받았다는데 지금은 2만 원이나 그 정도 받는가 모르겠어.
아유, 비싸다. 그게 저게 이발관 하시는 분도 연세가 많으실 거야.
그러지. 지금 젊은 사람들이 그거 안 하려고 그러지.
저도 이발하고 있지만 제가 굉장히 어린 나이에 속해요. 이발사 중에서는.
그러겠지.
예. 보통 보면은 뭐 한 60대? 60대가 좀 주축을 이루고. 그럼 이러면 이제 내일은 쌀을 불려 드시는 거예요?
어?
내일은 쌀을 불려 드시는 거예요?
쌀.
예.
이 쌀은 그래도 조금 남해보다 나아.
아, 다행이다.
아니, 쌀을 드셔서 살이 좀 돌아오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쌀이 너무나 독해서 내가 밥을 못 해 먹었거든.
예.
그래서 라면을 먹기 시작했지.
아,
근데 지금은 이제 라면이 독해가지고 이제 도로 싼 거야.
아,
이제 라면이 무척 너무나 독해.
아, 그래요?
응.
그럼 지금은 어때요, 어르신? 찹쌀, 찹쌀.
응? 아니, 그냥 몇 살 먹어.
찹쌀도 사실 소화 잘 되는데.
찹쌀도 괜찮지.
아, 그래도 아니, 하루 드신 양이 사실은 한 공기예요. 아까 닭도 이만큼 몇 조각 드시고.
그래도 조금씩 먹어야지. 많이 못 먹어.
그게 건강하신 거예요. 그 얼마 전에 90세 넘으신 어르신을 이발해드리면서 그 어르신 말씀이 좀 먹다가 됐다 싶으면 숟갈을 놔야 된대요.
아, 그럼.
그리고 아, 이게 어르신 건강 비결인가 싶더라고요.
어, 그럼. 그 먹다 보면은 이 정도면 적당하다는 느낌이 딱 오지. 그러면 딱 쑤셔 놔야지.
지금도 보니까 닭 이만큼 있는데도 또 딱 그냥 딱 놓으시네요.
어. 나중에 또 먹고 그래야지.
예, 맞아요.
나이 먹을수록 더 과식하면 안 돼.
저 그러면 이게 목욕탕이 있으신가요? 목욕탕?
어, 목욕탕 있어.
거기도 그거 되나? 그거 카드로 그걸로 가서 카드 드신 거예요?
어, 그러지. 2,500원씩이야, 여기.
목욕비가요?
어.
아, 돈만 하지 않아요?
아니, 여기는 군에서 운영하는 거라 개인이 운영하는 게 아니야.
아, 여기가 아, 화성 군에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어, 정선군에서 운영하는 거라.
야, 아, 복지가 좋다, 와, 이가.
어, 그래가지고 정선 그 읍내는 개인들이 목욕탕을 하거든.
예.
그러니까 거기는 비싸니까 정선수도 나이 먹은 사람들은 차 타고 여기 와서 목욕하고 가.
아,
차는
목욕하러 시내 가는 게 아니라 <laughs> 목욕하러 이게 산골로 들어오시는구나.
어, 차는 공짜니까 왔다 갔다.
어, 택시 그걸로 쓰시고.
아니, 버스가 공짜예요.
아, 어르신들은 공짜예요?
음.
아,
젊은 사람들은 버스도 1,000원만 내면 어디든 정선 군내는 다 돌아다녀.
아. 거기 아마 그 군내 계신, 사시는 주소지가 여기 분들만 그렇게 하신.
그러지. 그런 사람만 그 카드를 주지.
음,
외지 사람도 여기 와서 다닐 때는 다 1,000원만 주면 다 버스 타.
예.
외지 사람들이 뭐 여기가 어디가 어딘지 몰라서 뭐 버스 타기 힘들 거예요.
어이, 차 없는 사람은 약수 같은데 올 때도 그냥 버스 타고 오지.
아,
학생들도 그냥 배낭 메고
아,
버스 타고 오는데 그 사람들도 1,000원만 내면은 정선군내는 다 돌아다니니까 참 편리하지.
예. 아, 복지가 잘 돼 있네.
아, 그거 한 가지는 참 잘 됐어.
예.
영월서 한번 왔다 가고,
예, 영어, 예.
그 먼저 저거 마산 그 사람 한번 왔다 가고,
마산행님. <laughs> 예, 예,
그 뭐
예.
도깨비 가끔 한 번씩 오고, 거기도 오래됐지.
예, 그 형님. 예,
도깨비도 왔다 간 지가.
예. 그래도 가끔 오시면 뭐, 어떻게 좀 귀찮으세요? <laughs> 재밌으세요?
아니 뭐 귀찮도 않고 좀 미안하지.
예.
뭐 라면이라도 사들고 오니까.
에이, 미안하게. 예.
근데
이제 쌀 사들고 와야 되겠네.
예, 그런데 라면도 그 독한 것 가지고 오니까
예. 맞아요.
별로 안 좋더라고. 아, 그 좋은 것 가지고 오면
예.
그래도 더 이왕이면 좋을 텐데 나쁜 것 가지고 못 먹을 것 갖고 오니까 뭐.
근데 그 라면도 이렇게 대기업에서 만들지만 그게 사실은 어른신한테 맞는 게 있고 안 맞는 게 있고 그럴 거야, 아마.
뭐 그렇지 않을 테지.
뭐 저 회사들은 다 좋은 회사들이겠죠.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아,
방이 독하니까 자다가 자다가 또 일어나야 돼.
예.
그래 이불 한번 또 털고 그러고 자지.
아, 아. 그러면 하루 주무시면은 한두 번은 깨셔야 돼요.
오줌 누러도 한 서너 두 번은 일어나야 돼.
그러면 한번 깼다가 잠은 바로 잘 오세요?
안 하지.
잘 안 오죠.
한참 있어야지. 테레비 보고 그러고 잠들지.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시는 거예요.
왜 하루 저녁에 깊은 잠은 별로 안 들어.
반일 하시면 피곤하실 텐데.
어, 피곤하지. 그러니까 초저녁에 그때 깊은 잠 자는 거야.
아, 그때 꿀잠 자고 새벽에 자꾸 깨시는구나.
어. 이런 고통이
예.
아까 얘기한 바와 같이 나에게는 참
보람이다.
보람이고 유리한 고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지.
예. 아, 어떻게 보면 고통을 잘 싸워내고 계시네요.
어떻게 보면 즐겁고 어떻게 보면은 고생스럽고 <laughs> 그러지.
예. 아, 즐겁긴 하시네요. <laughs> 예. 지나가는 사람 붙들고 당신 행복합니다 그러면 뭐 다 행복하겠어요. 다 고생이죠. 고생이 다 틀린 것 같아요.
그럼. 응.
자기한테 주어지는 게 다 틀린 것 같아요.
희로애락이 뭐 몇 번씩 뒤바뀌고 뒤바뀌고 뭐.
예. 어르신 여기 계시면서 기쁜 건 뭐가 있으세요? 기쁜 거. 희노애락 중에 기쁜 거.
몰라. 기쁨이라는 것은 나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어르신, 옥수수 심었잖아요.
응.
옥수수 싹이 올라오면 기쁘시잖아요. 내가 심은 옥수수가 올라올 때.
근데 그것도 그렇게 기쁘진 않고 그냥 신기하다 그러지.
<laughs> 예. 그 기특하잖아요. 아, 얘들이 심었는데?
그래, 기특하다.
원래 기특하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쌀을 먹어서 소화가 되니까 독하지 않고 라면,
아, 이 쌀도 아주 안 독한 건 아니야.
아, 이게 자꾸 흐르는 물에 자꾸 두셔야죠.
이, 저, 뭐야. 밥해서 때마다 따로따로 매번 해먹을 수가 없고, 한 번 하면 두 끼 먹으면 그 다음에 먹으면 또 틀리잖아.
아, 아. 그래서 참 사람이 그래서 고생하고 계신 거예요. 독한 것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도 고생이 힘듦이 아니라 보람이고, 그리고 또 귀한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런 보람이, 나에게는 뭐 큰 보람이지.
예. 예.
이런 기회를 하늘에서 주셨다는 것도 감사하고.
아유, 감사하죠. 이 앞에 개가 있잖아요.
어?
개가 있잖아요.
응, 개.
개 새끼 날 때 기쁘시잖아요. <laughs>
나는 개 같은 건 뭐, 그 별로, 어?
이 어르신 개 아니에요? 어르신의 개 아니에요?
아니야, 저집 거야.
아, 저 집 거구나. 아, 전에 봤더니 나를 얼마나 그 지수되는지.
나는
예.
짐승 같은 건 별로 그렇게 탐탁치가 않아.
아, 아. 그리고 또 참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렇게 뭘 주는 것도 사실 좀 기쁘기보단 좀 미안스럽고.
아, 미안하지.
미안스럽고 아주. 옛날 어른들이 없는 살림에 누가 뭘 주면 고맙기보다는 사실 당신도 없는데 뭘 갖다 줍니까? 좀 미안해 하시거든요.
그래.
네.
아, 요새 시대가 좀 좋아서 잘 산다고 그러지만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도 다 피땀 흘려서 돈, 번 돈이요.
네. 아유, 아유, 맞아요. 다음에 또 뵐 때 또 건강히 좀 계십시오. 쌀 계속 드시고요.
아, 이제 저 사오지 마.
<laughs>
이발해가지고 떼부자 되겠는가?
<laughs> 이발해서 그냥 뭐 애들 키우는 거지 뭐.
열심히 해가지고 애들은 가르치는데 지장이 없어야지.
예, 예.